제가 오늘 우리 수강생한테는 조금 미안하지만 일부러 향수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샤워를 안 하고 왔습니다. 향수를 뿌리기 전과 후를 같이 비교해봅시다. 아, 왔어요?
아, 안녕하세요.
<laughs> 오랜만이네요.
네, 진짜 오랜만이죠?
수업 안 하고 뭐 했어요, 그동안?
아, 저 요새 운동하기 싫어가지고.
바빴어요? 아, 진짜요? 운동만 해가지고 지금도 운동하고 왔어요.
아, 진짜요?
<laughs>
어, 땀 많이 흘리셨겠네요.
땀 뭐 근데 뭐 늘 흘리니까 그냥. 자, 천천히 내려갈게요. 다시 올라올게요. 하나, 둘, 셋. 왜 숨을 안 쉬어요? 숨을 쉬어야지. <laughs> 호흡이 되게 중요해요, 필라테스는.
네.
네. 들이마셨다가 내쉴 때 하나, 둘, 다섯. 더.
쌤, 오늘 땀 진짜 많이 흘리셨나 봐요.
땀이요? 왜요?
어, 좀 오늘 유독 좀 냄새가.
아, 진짜? 미안해요.
네.
좀 떨어질까?
아, 아니, 아니, 괜찮아요, 괜찮아요.
진짜 괜찮아요?
네.
어, 일단은 지금 기본은 된 것 같으니까 자세 연습하고 있으면 힘 유지해서 화장실 좀 다녀올게요.
음.
네. 역시나 냄새가 많이 나나 봐요. 그러면 향수를 뿌리고 어떻게 달라지는지 같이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한번 이러고 들어가 볼게요. 저희 몸풀기 했으니까 한번 넓게 제대로 한번 해볼게요. 후, 후, 힘 주시고 들이마실 때 올리시고 들이마셨다가 내쉴 때 내려가시고.
쌤, 근데 향수 뿌리셨어요, 혹시?
아우 더워. 왜요? 왜요?
냄새가 완전, 완전 땀 냄새 하나도 안 나는데요?
땀 냄새 안 나요?
네, 아까 전에 땀 냄새 사실 심해서.
어, 아니 사실 향수 뿌렸거든요.
아, 진짜요?
냄새 예, 너무 많이 난다고 해가지고 예, 이거 뿌렸는데 뿌려보실래요?
어, 이거예요? 어, 땀 냄새가 어떻게 잡히지? 어, 나 맡아봐도 돼요? 음! 냄새 되게 좋은데요?
괜찮아요?
네, 이 냄새였어요.
근데 이렇게 땀 냄새 날 때 향수 같이 뿌리면 같이 섞어서 나잖아요.
음, 맞아요.
그런 거 없어요?
어, 어, 전혀 없는데요?
진짜요?
네, 저 사실 아까 집에 도망가려고 했었어요.
아, 그 정도예요? 아, 민망하다. 이거 여기 카메라도 있는데.
아, 아, 진짜요? 카메라 찍고 있었어요.
어, 여기 카메라로 사실은 이거 향수 실험해달라고 해가지고 비교하는 거 좋다고 합니다.
아, 근데 진짜 냄새 짱 좋아요.
<laughs> 성공인 것 같아.
맡아보세요. 잠시만요. 음, 냄새 진짜 좋아요.
되게 시원한 느낌? 음, 그래서 음.
네, 이거 약간 남녀 같이 써도 될 것 같은데요, 이거는.
음, 맞아요. 중성적으로 많이 쓰니까. 네.
음, 되게 좋다, 냄새.
그쵸.